자, 그러면 한의 경제와 문화에서부터 우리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에까지 우리는 무엇을 봤느냐면 춘추전국과 그 다음에 진나라와 그 다음에 전한, 신, 후한의 정치까지 봤고요. 오늘은 우리가 한의 경제와 문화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위진남북조 수나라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럼 하나 적어볼게요. 한의 경제 문화와 위진 남북조와 수나라까지 이렇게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한의 경제와 문화입니다. 자, 한의 경제에 대해서 우리 교과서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보고 넘어갈게요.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너무 신경을 이렇게 많이 쓰시면 안 되겠고 그냥 이해하는 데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한과 후한 400년간 비약적으로 경제가 발전하는데요. 첫 번째는 철제 농기구와 우경이 보급이 돼요. 본격적으로 보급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농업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고, 그다음 호족이 등장하면서 이 한의 경제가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되었다. 뭐 이제 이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문화입니다. 문화. 첫 번째, 한대에, 그러니까 한나라 시대에 유학이 통치 이념화가 되는데, 이 유학은 황제 지배체제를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통치 이념으로 이제 선정이 되는 거예요. 즉 그러니까 황제가 너네들을 다스리는 것은 당연히 지극히 옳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유학이 통치 이념으로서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 <clears throat> 태학, 오경박사인데, 자, 태학은 교육기관이고 오경박사는 지식인층을 우리는 얘기하는 게 바로 태학과 오경박사입니다. 즉 유교경전을 교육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곳이 바로 태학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것이 바로 뭐예요? 이것이 태학이 되고, 유교적 지식인의 관리를 선발했다. 즉 유교적 지식인이 누가 되는 거야? 오경박사가 되는 거야. 자, 오경박사란 말은 우리 한국사에서로 나왔으니까 앞에 한번 보세요. 자, 세 번째 훈고학입니다. 자, 훈고학. 자, 훈고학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당시에 유교의 장르다라고 쉽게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유교의 장르 중에 하나가 바로 훈고학이에요. 자, 훈고학에 대해서 이야기해서 우리가 분서갱유를 알아야 돼. 저번 시간에 우리가 분서갱유라는 게 뭐냐? 책을 불태우고 유학자들을 파묻었다. 즉 유학과 관련된 책도 불탔겠죠. 그 다음에 유학자는 당연히 파묻었고, 그거 이후에 다시 한번 뭐예요?
유교의, 자, 유가사상을 정리를 해야 뭐예요? 유교의 내용이 정립이 되겠지, 그지? 근데 이 유가사상을 뒷받침하는, 즉 유교의 내용을 설명해 줄 수 있는 경전들이 많을까 적을까? 적어졌잖아, 이것 때문에. 그래서 흩어진 경전들을 모아서 정리해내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이제 흩어진 경전 정리로 인해서 경전 정리를 통해 유교 경전의 문장과 그 다음에 글자 해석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인이란 땡땡땡땡이다. 그래가지고 이 땡땡땡땡 이것이 이제 해석이 안 되는 거야. 원래 무슨 자연지를 알 수가 없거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다른 책들을 찾아보고 그 다음에 뭐 저명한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물어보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정리하는 그런 과정을 우리는 훈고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왜 했느냐가 중요한 거야. 뭐 때문에? 이놈의 분서갱유라는 놈 때문에 그렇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불교인데요. 자, 비단길은 우리가 장건 때, 장건이면은 한무제니까 전한 시대에 개척이 되었다가 언제 들어오냐면 후한 때 이 비단길을 통해서 전래가 돼요. 그래서 불교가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 역사서인데 사마천이라는 사람은 사기를 지은 사람으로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사마천의 사기를 많이 알고들 계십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를 별표 쳐놓을게요. 다음 채륜의 종이 개발인데요. 사실 채륜이 종이 개발한 내용 자체가 중요하진 않아요. 학문과 문화 확산에 기여했다. 이 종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학문과 문화 확산에 종이라는 이런 기록할 거리, 그러니까 기록할 수단이 없으면 이런 것이 불가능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종이는 유럽에도 전래가 돼요. 가볍고, 그러니까 기록할 수단치고는 가볍지. 예전에는 뭐 나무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이렇게 오돌도돌 이렇게 이렇게 말려 있는 것이 볼 수 있었어요. 요것은 목간이라고 해서 종이가 만들어지기 전에 썼던 그 종이 대체용품이 바로 목간입니다. 여기다가 글씨를 써서 이렇게 두두두두 말아 놓는 거야. 목간이라고 합니다. 자, 일곱 번째, 과학이 발전했다. 이건 그냥 넘어가세요. 해시계가 만들어졌고 지진계가 만들어졌고 혼천이라는 게 만들어졌단다. 넘어갈게요. 마지막 한자 정리. 서체를 통일을 하고 표준 글자체를 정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라고 썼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딱 정자로 딱 쓰는 것들이 한나라 때에 결정이 되는 거야. 옛날에 이렇게 막 날려 쓰고 난리 났어. 이제 이런 글자체보다는 이러한 글자체를 이제 통일을 하도록 이제 정했다. 이제 이런 내용들이 바로 한나라의 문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나라의 문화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반드시 훈고학 요 내용과 그 다음에 역사서 편찬에서 사마천의 사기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불교가 들어온 요 내용, 이 한 세 가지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수업 시간에도 사실 위진남북조에 대한 설명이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위진남북조는 우리 책에는 정치와 문화에 대한 내용이 다량 들어가 있는데 사실 정치보다는 오히려 문화 쪽에 더 포커스를 맞춰서 공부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진남북조를 보기 위해서 우리가 후한 말의 상황부터 봐야 돼요. 후한 말, 이제 하씨로 대표를 하는 그 외척과 그 다음에 십상시로 대표가 되는 <clears throat> 십상시로 대표가 되는 그런 이제 환관들이 이제 횡포를 부리면서 후한 이제 한나라가 이제 급격하게 쇠퇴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 사이에서 황건적이라 하여서 노란 수건을 쓴 사람들이라는 거야. 노란 수건을 머리에다가 둘러놓고 다니는 도적들이라는 뜻이 바로 황건적인데요. 황건적의 난이 일어나고 이 황건적의 난이 지날 때쯤에 각 지방의 호족들이 일어나서 독립을 하기 시작해요. 이게 군웅할거예요. 그러다가 이 군웅할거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니까 위촉오의 삼국의 형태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 시기를 우리는 삼국시대라고도 부르기로 합니다. 그러다가 촉나라가 망하고 오나라가 망하면서 위나라가 이제 통일하게 되는데, 이때 위진남북조 때 위가 요거예요. 조씨 가문의 위나라가 통일을 하고, 이 조씨의 마지막 황제가 당시에 진이라는 왕국이 있었는데 이 진이라는 왕국을 누가 다스리고 있었냐면 사마씨가 다스리고 있었어. 그래서 사마염이라는 사람이 왕이었는데 그러니까 쉽게 가면 이 진나라 당시에 뭐였냐면 제후국이었는데 제후국의 왕이었던 사마염에게 양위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마씨의 진나라가 제후국이 아니라 제국이 돼요. 그래서 위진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다가 5호 16국과 동진이라는 이제 개념이 여기 나오는데, 진나라의 정치 암투라고 하나요? 네, 정치 갈등이 많이 벌어져요. 쉽게 얘기하면 안으로 그 사마씨 안에서 서로 이제 권력 투쟁 같은 것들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진나라가 국력이 이제 많이 쇠해지는데, 즉 약해지는데, 이 시기를 틈타서 이 북쪽에 있는 오랑캐들이 대거 중국의 이 북부 지방을 먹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이 지역에다 무엇을 세우냐면 북조를 세우게 되고, 이 북조 이 지역에서 도망쳐온 한족들이 여기서 나라를 또 세우는데 여기에 남조가 돼요. 약간 이해되시죠? 그래서 5호 16국과 동진, 즉 북조와 남조 시대가 이제 열리게 되는 거야. 이거를 우리는 뭐라 하냐면 위진 남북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위진 남북조를 통일한 나라가 수나라가 되는 거고요. 자, 좀만 더 볼게요. 그래서 위촉오에 대한 내용은 더 이상 보진 않아도 됩니다. 넘어갈게요. 그래서 위의 통일과 진의 건국이 되었다. 자, 요것도 설명했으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5호 16국과 동진인데, 이거는 너무 여기 있는 글자에 너무 여러분들이 포커스를 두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요 마지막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마지막에 대해서 볼게요. 자, 북방민족이 침입을 해서 하북지방, 즉 아까 우리 이렇게 중국 땅이 있으면 이 북쪽 지방 있죠. 이 북쪽 지방이 다 이제 날라갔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 오랑캐들이 나라를 곳곳에 이렇게 세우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 가지 나라들을 세우는데 그게 5호 16국이고요. 남쪽에는 동진이라는 나라가 건설이 되면서 강남으로 한족들이 도망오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남북조의 구도가 갖춰지게 되는데, 이 동진도요, 얼마 있다가 없어지고 그 이후에 한족들의 나라가 마구마구 세워져요. 이 밑에서. 그래서 남조라고 일컫고, 위에 있는 이 오랑캐들의 나라를 북조라고 이제 보통 일컬어요. 그래서 남조는 한족들의 나라들이 자꾸 이제 만들어지는 것이고, 북조 지방에서는, 즉 북조 쪽에서는 선비족이 세운 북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큰 나라로 이제 우뚝 서게 돼요. 그래서 선비족의 북위와 한족의 나라들이 있는 이 구도를 우리는 남북조 시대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네 번째. 그 북조의 나라 중에 아까 선비족이 세웠던 나라 이름이 뭐였냐면 북이었단 말이야. 이 북위에서 한화 정책, 즉 한족화가 되는 그런 이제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 북위의 효문제라는 황제가 선비족 복장과 언어를 금지합니다. 누구에게? 자기 동족이었던 선비족에게. 왜냐? 선비족의 문화로는 중국에 있는 그 누구보다 한족보다 떨어지더라는 거야. 쉽게 하면 이제 급이 안 되는 거야. 수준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금지를 시키는 거야. 이런 것들을 금지를 시키는 거야. 그럼 뭐 하라는 거야? 한족의 복장과 한족의 언어를 쓰라는 거야. 그리고 아예 너네 이름도 바꿔 중국식 성씨를 갖도록 하는 거야. 중국식 성씨는 뭐야? 한족의 성이에요. 뭐 이씨, 박씨, 김씨 이런 거 같이. 이것도 약간 뭐야? 사실 이씨나 이제 박은 좀 그렇고 뭐 조씨나 위씨, 뭐 관씨, 뭐 이런 등등등, 뭐 제갈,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중국의 성씨잖아. 이런 한족의 성을 쓰도록 가는 것이 바로 한화 정책이에요. 알겠죠? 네. 자, 이렇게 함으로써 사실상 선비족은 한족화가 되고 말아요. 네, 그만큼 이제 한족의 문화가 우수하다는 걸 이제 증명하는 거니까. 자, 다음으로 남조입니다. 남조. 자, 남쪽에 있는 이제 나라들인데, 남쪽의 나라들이 강남을 개발하기 시작해요. 자기네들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런데 우리 중국이 이렇게 땅 보면은 강이 두 개가 있다고 했어. 하나는 황하, 하나는 양자강 또는 장강이라고도 얘기하는데, 둘 다 중국어로 얘기하면 창장강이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양쯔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뭐 창장강이라 해도 좋고 양자강이라 해도 좋고 장강이라 해도 좋고 양쯔강이라 해도 좋아요. 어쨌건 여기서 말하는 강은 이 강들을 얘기하는 거야. 밑에 있는 강. 됐죠? 이쪽 지방에 개발을 하는데, 양자강의 비옥한 토지와 농지와 한족의 선진 농업기술로 강남 지역을 개발해. 원래 이 지방은 뭐였냐면 늪지였어. 그러니까 비옥하긴 비옥한데 이런 농업기술이 있지 않으면은 이 늪지를 개발할 방법이 없었거든. 근데 왔잖아. 해결사가 등장했잖아. 누가? 한족들이 와서 이 늪지를 개간을 해요. 그러면서 일약 이 강남 지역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게 됩니다. 자, 이제 문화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화. 정치 혼란기. 자, 이 시기에는 남조와 북조가 있었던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치적으로 혼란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발달을 했는데, 두 번째, 구품중정제라는 제도가 있어요. 이제 위나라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추천을 통한 관리 선발 제도인데, 원래는 이 능력이 좋은 사람을 추천해서 관리로 선발하려고 하는 거였는데, 이 관리로 선발될 추천될 인물로 어떤 애들이 올라오냐면 지방 호족들이 대거 올라와서 이 사람들이 관직을 독점해버려요. 그리고 일부 이 지방 귀족 가문들은 이런 관직을 여러 번 지내다 보니까 아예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명문으로 이제 거듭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유명한 가문, 즉 명문, 명문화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그러니까 오케이, 명문으로 이제 거듭나요. 특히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면 문벌귀족으로 성장하게 되더라. 예, 구품중정제가 원하던 바는 아니었지만 어쨌건 이런 현상을 초래하게 되었어요. 자, 이 밑에 내용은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돼요. 중요한 내용은 아니니까. 자, 그다음 종교입니다. 종교. 이 시기엔 종교도 발전했는데 사회가 불안해지니까, 사회가 불안하죠. 그죠? 언제 내가 죽을지도 모르고 이 나라가 언제 무너질지도 모르니까 이런 불안한 상황 속에서 정신적인 위안을 종교에서 찾고자 해요. 그래서 불교와 도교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 불교, 후한 때 전래됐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왕실과 귀족의 보호 속에서 발전을 하게 되고 그 지원을 바탕으로 대규모 석굴사원을 건립하게 됩니다. 또한 한반도에도 전파하게 되죠. 어디? 고구려와 백제에. 그 다음 도교입니다. 자, 도교는 도가사상에 민간신앙이 더해져서 만들어진 종교예요. 그래서 특히 우리가 우리나라에 이제 도교가 들어올 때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신선사상과, 기억해야 돼요, 불로장생을 얘기했단 말이야. 불로장생, 늙지 않고 오래 살고 싶대. 자, 늙지 않고 오래 살고 싶으면 병이 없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뭐? 의학. 그 다음에 내가 이 의학만 가지고는 살 수 있나? 아니지. 뭘 먹어야 되겠지. 약을 먹어야 돼. 그래서 약학. 의학과 약학의 발달에 있어서 이 불로장생술이 영향을 미치게 돼요. 됐죠? 그 다음 죽림칠현. 뭐 쉽게 얘기하면 이제 뭐 은둔기인들이다라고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넘어갈게요. 수왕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수왕조 37년 왕조예요. 아까 진나라는 15년 왕조고요. 수왕조는 37년 왕조입니다. 589년 이거 외우지 마요. 수나라가 중국을 다시 한번 통일합니다. 자, 두 번째, 토지제도와 군사제도를 정비를 했는데 이거보다는 뭐 이것 때문에 별표 친 거야. 과거제 때문에. 중국에서 최초로 과거제라는 걸 실시하게 돼요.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수양제에 대해서 좀 볼 건데, 수양제는 대운하라는 걸 건설을 해요. 자, 이렇게 중국이 이렇게 땅이 있으면 하북지방에서 강남지방으로 내려가는 이 큰 물줄기를 만드는 공사예요. 그러니까 작은 공사는 아니겠죠? 그죠? 대토목공사예요, 이거는. 대토목이야, 이거는. 대토목 사업인데, 어디 보자. 자, 대토목 공사예요. 그러니까 큰 사업이에요. 그죠? 자, 두 번째, 고구려 원정. 그 다음에 우리 수양제는 고구려의 원정을 갔죠. 약 119만의 병력을 끌고 와서. 그래서 어디서 털려? 을지문덕의 살수에서 털리죠. 이제 여러분들 이건 알 거 아니야. 그지? 자, 결국 이 수양제 때 지나가서 사실상 멸망을 하게 되는데, 먼저 이 대운하 작업이라는 것 자체가 대토목 건설이고 돈도 많이 들고 노동력을 다 감당해야 하는 백성들의 불만이 커져요. 뿐만 아니라 사실 이게 중요하죠. 이것 때문에 멸망이 되죠. 고구려 원정을 실패하는데, 이 고구려 원정을 하는 데 있어서 어마어마한 돈과 어마어마한 자원들이 투입이 된 거야. 즉 병사, 그 다음에 뭐 이제 군량 같은 이제 물자, 그 다음에 병사만 데리고 가면 안 되지, 무기 등등등등 다 이게 다 뭐예요? 돈이잖아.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 그거였거든요. 이 그 전쟁이었거든요. 근데 이 전쟁에서 지니까 민심이 극도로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재정도 악화가 되는 거예요. 특히 민심이 안 좋아지는 건 또 뭐 때문이야? 이것 때문이기도 해요. 결국 반란이 일어나면서 멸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당 왕조를 봐야 되는데요. 당 왕조부터는 우리가 다음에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